아, 회원님, 오늘은 시스템 이야기를 조금 해드릴게요. 파크골프, 요즘에 파크골프 사업만큼 더 비전 있는 사업이 없어요. 아, 그나마 지금 경기도 안 좋고 다 그러잖아요. 그래서 파크골프만큼 보시면 이것도 저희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골, 골프인데요. 이렇게 다 이거는 저희가 지금 연구하고 있는 파크골프 시스템입니다. 그래서 요즘 파크골프 어, 연습장을 차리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몇 가지 이야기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, 파크골프는 이 시스템을 하실 분들은 좀 정해져 있어요. 얘는 수익이 고수익이 나는 사업이 아니에요. 고수익이 나는 사업이 아니다 보니까 첫 번째로 제가 했으면 하는 사람들은 누구냐면 건물주예요. 건물주. 내 건물이 일, 이, 삼, 사, 오 층이 있는데 건물이 놀고 있어요. 그러면 할 게 없잖아요. 그럼 파크골프 하면 그분들은 무조건 성공합니다. 지금 얘기했지만 파크골프는 수요 대비 공급이 좀 작아요. 그러니까 연습장들이 많이 없어서 어떻게든 수요는 생깁니다. 요즘 봐서는. 근데 실질적으로 돈이 큰 돈은 못 벌어요. 왜 그러냐면 이게, 이게 한번 치는데 비용이 싸잖아요. 그래서 건물을 살리고 싶으신 분인 첫 번째. 왜냐면 그 대신 거꾸로 반대 논리도 적용이 되는 거예요. 망할 일이 없어요. 파크골프는. 다수 안 될 뿐이지 망할 일이 없어요. 왜냐하면 기본 수요는 계속 있거든요. 기본적으로 오시는 분들은. 그래서 건물주나 이러신 분들은 스크린 파크 골프장 차리면 정말 좋습니다. 이게 첫 번째고, 두 번째는 조금 더 이익이 나는 부분은 뭐냐면 요 채 같은 거 팔면은 돈이 많이 남잖아요. 파크 골프는 부대 비용이 많이 남아요. 이런 채도 많이 남고, 그 다음에 파크 골프를 하나를 해놓으면 어, 손님들이 많이 오잖아요. 그래서 그 손님들한테 음식이라든지 커피라든지 이런 것들이 부대 비용이 또 많이 남습니다. 그래서 파크 골프는 골프를 치시는 어떤 연습 비용으로 돈을 벌려고 하시면 사실은 재미는 없는데, 그 건물도 살리고 그 안에서 먹는 것과 이런 파크 골프채와 이런 걸 팔면서 기타 이익을 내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파크 골프 연습장 정말 메리트가 있어요. 지금 이 불경기에 뭐가 됩니까? 뭐, 뭐를 차려도 될 확률이 너무 없어요. 너무 실패 확률이 많아요. 근데 파크 골프만큼은 성공 확률이 너무 높습니다. 대신에 지금 얘기했지만 임대비도 걱정해야 되고 다 걱정을 해야 돼서 건물주들이 이 파크 골프를 하면 정말 좋아요. 그래서 저희가 가끔씩 건물주를 찾습니다 이런 영상을 올리잖아요. 왜냐하면 지금 이 파크 골프만큼 안정적으로 그냥 계속 수익이 조금 나기는 쉽지가 않아요. 얘는 안정적인 수익은 계속 발생을 합니다. 대신에 많은 돈은 못 벌지요. 딱 대수도 정해져 있고, 어, 이 한 번 치는데 홀 값, 가격도 정해져 있고. 그래서 오늘 파크 스크린, 이건 저희가 개발을 해서 나중에 육칠백만 원짜리 보급을 하려고 계속 개발을 하고 노력은 하는데 쉽지가 않습니다. 대신에 게임 밑에 전화하면 어떤 걸 설치하면 유리한지 다 설명을 드리니까 저렴한 거 설치하는 공간이 있고 비싼 거 지티알 같이 아주 비싼 거 설치해야 되는 공간이 있고 두 가지로 나눠져요. 스크린 파크는. 이거는 저희가 지금 만들면서 연구하고 있는 건데요. 이렇게 연구하고 있는 건데, 어, 아직은 완성은 안 됐습니다. 대신에 육칠백만 원짜리 정말 저렴한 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연구하고 있으니까 가끔씩 정보도 계속 올려드리고 할게요. 요즘 파크골프 때문에 건강이 많이 좋아지잖아요. 그래서, 어, 파크골프는 계속 발전할 거라서 이렇게 잠깐 시스템 스크린 파크골프 이야기를 한번 해드려 봅니다.